사단법인 대한민국 예비역 부사관 총연합회 오석철 회장님을 비롯한 회장단 여러분, 그리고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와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를 맞아 희망과 기쁨을 함께 나누는 뜻깊은 신년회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새해에도 여러분 모두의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뜻하시는 모든 일들이 성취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예비역 부사관 여러분은 군 생활을 통해 쌓은 경험과 헌신으로 오늘의 대한민국 안보를 든든히 떠받쳐오셨으며, 지금 이 순간에도 현역 부사관 여러분은 군의 중추이자 핵심 전력으로서 막중한 책임을 다하고 계십니다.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땀과 노력이 대한민국 국방의 근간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. 특히 대한민국 예비역 부사관 총연합회가 보여주고 있는 적극적이고 헌신적인 활동은 복무 중인 후배 부사관들의 사기와 복무 의욕을 높이는 데 큰 힘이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선배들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있기에 후배들은 더욱 자긍심을 가지고 임무에 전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앞으로도 대한민국 예비역 부사관 총연합회가 부사관 사회의 든든한 버팀목으로서 더욱 발전해 나가기를 바라며, 여러분의 앞날에 늘 건승과 영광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